아빠 <laughs> 설명을 해줘야지 되지.
아, 이거 저기 저 살충제, 천연 살충제를 지금 만들라고, 예, 요 저 돼지 감자, 뚠딴지라고 그러죠. 돼지 감자 싹을 지금 채취하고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살충제를 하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농약 가게에서 화학 살충제는 사람한테도 해롭습니다. 근데 이거는 우리가 농약값 한 푼도 안 들이고 집에서 그냥 진딧물이라든가 총채벌레 뭐 이런 살충을 하기 위해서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채취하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조금만 채취해 보겠습니다. 가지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
예, 저기 이 녹수농원 고추밭에 왔습니다. 저희가 이제 고추 맵고 안 맵고 이제 중간치 매운 거를 먼저 번에 고추로 설명했는데, 이제 꽃이 먼저 번에 5개는 안 맵고 6개는 중간, 7개는 맵다 그랬는데, 지금 요 고추 꼭지를 보고서 제가 말씀드립니다. 요게 꽃이 이제 그 꼭지가 이제 요게 달리는 건데, 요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요렇게 5개짜리 요 꼭지에 5개가 있고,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이렇게 해서 좀 요거는 매운데, 예, 이렇게 해서 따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예, 요렇게, 예. 그러니까는 요게 꽃이 요렇게 펴가지고 요 꽃, 그러니까 주위에 그 받침대가 요렇게 그대로 살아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거 보고 고추 따실 때, 아, 요거는 안 맵다, 맵다 하는 거를 그때는 꽃이 없으니까 모르니까 요거를 보시고 따시면은 안 매운 고추를 내가 따야 되겠다 하면 요런 걸 따시고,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 내지 7개 있는 고추는 좀 매우니까, 아, 내가 된장국 끓이는데 요 쉬어봐 가지고 요게 많은 거를 따면은, 아, 좀 얼큰하게 찌개를 끓일 수 있구나 해서 이렇게 따시면 됩니다. 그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